당뇨는 좋은 음식을 더 먹는 게 아니라 안 먹어야 낫는 병입니다. 당혈요법 모르고 계속 혈당 수치 하나만 보면 혈당 더 치솟아요. 먼저 핸드폰 화면 연속 두 번 톡톡 터치해서 진짜 해답 찾아보세요. 안녕하세요. 53세예요. 당뇨 초기 진단받고 정말 모든 걸 다 해봤어요. 헬스장 가서 러닝머신, 음식들은 아보카도, 견과류, 현미 이런 좋다는 것들 다 챙겨 먹었는데도 식후 혈당은 200이었어요. 비싼 유산균 한약까지 먹어도 소용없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당뇨 전문 교수님께서 당혈요법에 대해 알려주시면서 제가 완전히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교수님 말씀으로는 당혈요법이 진짜 핵심이래요. 혈당, 혈행, 고지혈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케어해야 근본 치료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기존 당뇨약은 혈당만 임시로 떨어뜨릴 뿐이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식단에서 안 좋은 것부터 끊는 거예요. 좋은 음식 더 먹는 게 아니라요. 골고루 규칙적, 적당히 이 세 가지가 기본이고 전체 식사량을 무조건 줄여야 해요. 특히 저녁은 정말 소식해야 한다고 강조하시더라고요. 운동도 완전 바뀌었어요. 유산소와 무산소가 동시에 되는 계단 운동과 윗몸 일으키기가 가장 효과적이래요. 윗몸 일으키기 15개씩 시작했더니 정말 달라지더라고요. 절대 무리하게 시작하지 마세요. 그리고 당해원 성분 얘기해 주시는데 이게 정말 특별해요. 전 세계 5개국에서 현지 특허를 다 받은 유일한 영양소라고 해요. 시중에 나온 건강식품들은 그냥 수입 원료라고만 하지 실제로 그 나라에서 특허받은 건 당해원이 유일하다고 하더라고요. 4개월 만에 당화혈색소 5.9로 떨어지고 식후혈당도 정상 수치로 떨어졌어요. 특히 운동은 윗몸 일으키기가 이렇게 중요한 운동인 줄 정말 몰랐어요. 당혈요법 정보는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자세히 나와요. 저처럼 헛고생 마시고 제대로 된 방법 찾으세요.